네, 안녕하세요. 고래손입니다. 바로 키. 님 목소리 개작아요.
바로기.
오케이. 자, 손 어떻게 내밀었어?
어?
어떻게 네 손을 그렇게 하고 있는 거야?
우클릭하면 오른손.
손가락은?
원래 잼잼밖에 안 하는데?
Z. 시프트 하면 바꾼다.
오호호. 아, 저 고개 못 들어? 앉기.
X가 새끼 손가락.
어, 어떻게 일어나?
민재.
나 일어났냐?
아니. <laughs> 야야야야, 징그러. 야야야야.
야, 어떻게 일어나, 이거? 야, 고개를 들어! 그래서,
좋아, 이 손가락. 아, 뭔지 알겠다.
아, 나 일어나고 싶어.
민재야, 일로 와봐.
어? 나 이렇게 세워주면 안 돼?
<laughs> 이게 야, 개 징그러. 야,
<laughs> 나 이렇게 하면 안 돼?
어떻게 앉았어? 혹시 나 앉았냐?
잠깐만. 아니, 어, 야, 너, 안, 어, 쭈그렸어. 아, 이러고 있던 거야?
이게 뭐? 어떻게 일어서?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돌린 다음에, 이렇게. 쪼밥깨기? 쪼밥깨기?
야, 이거 왜 X가 이거, X가 새끼손가락이냐? Z가 새끼손가락이어야지?
그러게.
돌 찾았어? 니 거기서 뭐해? 민재? 민재?
잠깐만.
나무다.
어, 야, 나 나무 주웠어. 야, 나무, 나무. 야, 야,
야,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야, 너 피 달았어.
기다려, 기다려. 야, 손 어떻게 내밀어 앉아서?
마우스 휠.
휠?
어.
안 내밀어지는데? 야, 이거 오른쪽이 그냥 잡는 거네.
아, 이거 마우스 휠로 내려서 손 댄 다음에 집어.
아, 그래.
그다음에 들어. 어, 됐어.
안 잡아지는데?
더 가까이. 집어.
장애인이야?
<laughs> 잡고 올리면 돼?
아니, 손가락 쓰지 말고.
아니, 다 잡은 건데 이게.
그렇지. 좀만 더 내려, 좀만 더 내려.
아, 안 잡혀.
쳐! 아, 할 수 있어, 넌. 어, 그래, 나무. 잘 봐. 내려.
안 잡히는데? 어, 잡았다. 어?
아?
<laughs> 이거 어떻게 때리지? 자, 때려보자. 야, 떨어져 뭐? 야, 봐봐. 뭐 떨어지나 봐봐. 오, 에. 어떻게 그렇게 딱딱 치냐? 어떻게 그렇게 손 움직였어?
오케이.
오.
아니야?
야, 코코넛 깨자, 코코넛, 코코넛. 이거 휠로 깨야 돼?
아니, 아니. 이렇게 해서 각을 잡아.
응.
근데 컨트롤!
아, 앉았다 일어났다 해야 돼?
어, 컨트롤! 컨트롤!
이게 뭐야? 깨져?
어?
어?
설마.
깨졌어, 깨졌어, 깨졌어. 깨졌어, 깨졌어.
오!
먹을 수 있어? 먹어져? 잡았어, 일단. 어떻게 먹지? <laughs> 니 왜 양쪽 손에 가득 있냐?
어? 잠깐만. 이거를? 이거를? 해서?
A few moments later.
들어. 왜 들지를 못해?
잠깐만. 오케이, 잡았고.
이제 여기 나무에 대고 탁탁 쳐. 쳐. 오, 오.
아, 빨리 치세요. 오! 오! 아, 열심히 좀 쳐봐요. 오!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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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아, 뭐 하시는 거예요?
아니, 저기요, 저 열심히 치는 거 안 보여요? 반대손. 1차.
야, 춥대, 춥대. 야,
아니, 이거 보면은 막 얘들,
야, 춥대. 야, 내 캐릭 벌벌 떨고 있어. 야, 뭐 하는 거야, 빨리.
인지가,
어? 야, 빨리 열심히 쳐봐. <laughs> 야, 야, 빨리 열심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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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아.
이제, 하늘이 아름다워.
야, 딱 기다려. <laughs> 딱 기다려봐. 내가 한번 해보지.
하늘이 이뻐.
어?
<clears throat>
나 양손으로는 들어본 적 없는데?
인직.
어? 일로 내가 열심히 쳐볼게. 니 막 불은 튀겼는데?
그니까,
이거 양손으로 어떻게 집었냐?
양손 쉬프트 해가지고.
어? 민재! 하늘이 이뻐. 어떻게 먹어?
그니까 그게 제일 중요한 거 아니야?
여기 반조각이 있어.
어? 어, 나도 깼어, 깼어, 깼어. 어디였지?
자, 제일 중요한 거. 어떻게 마시냐?
나 깼는데, 사라졌어.
야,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좋은 방법이 있어. 대가리 딱 대. 아, 해봐. 아, 해봐. 아, 아, 아,
아, 아,
아, 아.
아,
어때, 좀 차?
아! 어, 야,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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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뭐야, 뭐야, 뭐야.
스냅을 이용해서 머리를 이렇게 뚝뚝뚝 툭.
야, 나 피 반도 남았는데?
야, 나무 좀 갖고 와봐. 아니야, <laughs> 저기요.
어?
뻑큐하지 말고.
아니, 나 저 손가락이 안 닿아, 지금.
야, 체력이, 야, 체력 되잖아, 이씨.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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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야, 비켜, 비켜. 아, 야, 돌 뺏어가면 어떡해!
어?
야, 야, 들고 있어봐.
뭐야?
야, 일로와, 일로 딱 대, 딱 대.
어,
야, 딱 대, 가만히 있어, 딱 대.
꽉 잡고 있는 거 보이지?
어,
야, 너 가만히 있어봐.
꼭 그렇게 잡아야 돼?
<laughs> 아니, 손이 안 펴진다고.
어?
어?
이제 땅바닥이 아름다워.
너 왜 땅바닥 보고 있어?